아무도 없어, 송수현. 어디가? 헉! 어? 무슨 소리야? 어, 무슨 소리야? 귀신이야. 귀신이야. 엄마한테 가자. 어, 그래, 그래, 그래. 엄마한테 가자. 엄마! 엄마! 귀신이야. 귀신이야.
진짜? 그럼 어떡해?
아니, 누구세요? 귀신이세요? 사람이세요? 물이야. 귀신이야. 가자, 가자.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이거 뭐야. 물이야, 물. 물 맞아. 엄마한테 갈 거야, 나. 무서워. 엄마 무서워. 귀신이야. 깜깜해. 사람 아무도 없어. 이리 봐. 태양, 태양, 태양. 태양, 태양, 태양. 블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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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링. 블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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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링. 그 뭐야? 물이야, 물. 물 무서워. 왜? 어디로? 아빠 간다. 안녕. 아빠 갈 거야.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로? 아빠 먼저 갈 거야. 있어봐.
나도 산에 갈 거야.
오면 안 돼.
산에 갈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름이 뭐예요?
아, 예. 송수현이요.
빵 먹을래? 빵? 빵 안 먹을래?
안녕, 강아지. 멈멈. 헉!
아, 너무 위가 아파요. 아니, 내일 아침부터
왜 이랬어? 죄송해요 해.
4시 반에 찍고 소화 안 돼가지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밥 먹을 때 괜찮은데 아, 어제
미안해.
약간 안 어,
강아지 미안해. 강아지 미안해.
박력이 넘치는데
강아지 미안해.
아니
진짜. 강아지 미안해.
걱정이 미안해.
강아지 미안해.
저랑 같은 날에 사귀었어요. 작년 5월 25일.
강아지 미안해.
그래서 사귀는 날짜 똑같아요. 언니 완전 소름이야. 근데 저 어제 싸우고 어제 밤에 새벽은 아니고 12시 넘어서 막 엄청 막 계속 울면서 막 그만 만나고 싶다고 막 이러고.
강아지 미안해. 헉! 미안해, 죄송합니다 해야지.
오늘이잖아요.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똑같아요. 아니 나 어제 막 그래서 나 진짜 늦게 잤단 말이야.
아빠 갈란다.
어제 막 새벽에
아빠 갈란다.
근데 이거 원인 거야. 저 어제 헤어졌어요. 저 어제 싸웠어요. 이래가지고 처음 보는 거예요. 처음 보는 거예요. 제가
하나, 둘, 셋, 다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자.
엄마한테 이야기해야 돼. 엄마 미안. 엄마 우리 강아지 때렸어요. 해야 돼.
강아지 따라줘요.
우리가 강아지를 때렸어요.
강아지 따라줘요. 강아지 울었어? 아니 강아지 내가
떨어졌어요.
엄마 따라줬어. 강아지 미안했어? 엄마 빼와.
죄송해요 했어.
엄마 빼와.
죄송합니다 했잖아.
엄마 돼지가 있어.
죄송합니다 했어.